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물러설 수 없는 승부가 시작된다. 이 년 넘게 표류해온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 상세설계 및 선도함 건조 사업자 선정 방식이 결국 경쟁입찰로 확정되면서 거제 조선산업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이 직접적인 수혜 또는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사안인 만큼 지역 산업 전반에 미칠 파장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이십이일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총사업비 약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케이디디엑스 상세설계 선도함 건조 사업을 수의계약이 아닌 경쟁입찰 방식으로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함정 사업에서 사실상 전례가 드문 결정으로 방산업계는 물론 지역 조선업계에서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함정 건조 사업은 그동안 개념 설계, 기본 설계, 상세 설계 건조로 이어지는 연속성을 이유로 수의계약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실제 십구 차례의 주요 함정 설계 가운데 경쟁 입찰은 충무공 이순신함 사례를 제외하면 거의 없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동일선상에서 경쟁에 나서게 됐습니다. 한화오션은 케이디디엑스 개념 설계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기본 설계를 각각 맡아왔습니다. 방사청은 당초 기본 설계를 수행한 업체에 상세 설계를 맡기는 방안을 검토했지만 군사기밀 유출 논란과 이에 따른 공정성 문제 제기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거제 지역에서는 이번 결정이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에는 위기이자 기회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경쟁 입찰이라는 불확실성이 커졌지만 동시에 수상함 분야에서의 입지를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 기회를 다시 잡게 됐기 때문입니다. 경쟁 입찰로 전환되면서 사업 절차는 한층 복잡해졌습니다. 양사는 상세설계 계획서 제출, 입찰 공고, 제안서 평가 등 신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방사청은 내년 말 계약 체결을 목표로 하고 있으나 평가 기준 설정과 검토 과정에 따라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거제 조선업계는 케이디디엑스 사업을 단순한 방산 수주가 아닌 지역 산업의 향후 십 년을 좌우할 분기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상함 건조 실적 확보 여부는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의 글로벌 함정 시장 진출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모두에게 케이디디엑스는 물러설 수 없는 사업입니다. 업계에서는 케이디디엑스 이후 당분간 조단위 국내 군함 발주가 쉽지 않다는 전망이 나오는 만큼 이번 경쟁 입찰이 거제 조선산업의 향방을 가를 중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